나는 누구인가? 나는 현재 왜 여기에 있는가? 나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 이 질문에 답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이 질문에 명확하게 답하기 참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이런 분들 참 많으시죠? 남의 눈치를 보느라 상처받고 불행한 사람들, 미래가 막막하고 불안해서 잠이 안 오시는 분들, 자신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분들, 인생에 불평불만이 많으신 분들, 아이를 키우느라고 내 자신을 잃고 살아가는 분들, 이 중에 하나라도 속하진 않으신가요? 진짜 나를 만난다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정답이 없는 인생에서 나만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나를 만나고 싶지 않으세요? 이번 특강을 통해 만나보세요. 진짜 나를 만나는 시간, 여러분들을 기다릴게요. 수업에서 최윤정 선생님께서는 자존감을 되찾고 나와 대화를 할 수 있게 지도해 주셨습니다. 그 전에 나 자신과 진실한 소통을 한 적이 있었는지, 내가 어떤 과거를 살아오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저를 돌아보고 제 자아와 대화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렇게 태어나서 처음으로 스스로 대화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업 후 아껴주지 않고 채찍질로만 달리게 해서 너무 미안하다. 그동안 고생했어. 라고 제 자아한테 말하며 마음속 깊은 곳에 상처받은 저를 쓰다듬어 주었고 한 시간 동안 차 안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가장 먼저 위하고 아껴주어야 할 제 자신을 만나 위로하고 칭찬해주게 되었습니다. 감정이 북받쳐 오름을 느꼈고 태어나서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제 자신을 받아들이게 되었고 왜 그동안 힘들었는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살아오면서 너무 물질적인 것만 추구하고 소비할 때도 옷이나 신발, 차를 사고 꾸미는 데만 신경 써왔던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내적인 면에 투자해보거나 내 안의 자아를 위해 조금이라도 노력하고 시간을 갖고 투자해 본 적이 있던가. 나는 겉이 아닌 속이 정말 행복하고 마음이 평안한가 생각해보게 되었는데 아니었더라고요. 짧은 이 개월이었지만 저는 정말 많은 것을 배우고 느끼고 새로운 환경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 기억이었고 앞으로 어떤 도전에도 용기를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남들 앞에 서면 떨리지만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나날이 발전하고 성장하여 많은 사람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눈을 마주치고 말할 수 있고 질문도 던지며 변화하는 저를 보며 세상 다 가진 듯한 행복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나날이 발전하고 성장하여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눈을 마주치고 말할 수 있고 질문도 던지며 변화하는 저를 바라보며 세상 다 가진 듯한 행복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용기 내어 도전하셔서 잃어버렸던 자아를 되찾고 변화되어 진정한 삶의 행복을 찾으시길 진심으로 간절히 바라봅니다.
저도 저 또한 저한테 부정적이었기 때문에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가 없었어요. 이 친구들이 힘들다고 다가오면 아, 짜증나. 아, 또 시작이다. 어, 고개 겨운 소리 하고 있네 하면서 음, 위로도 못 해주고 들어주질 않았어요. 그리고 저는 주변 사람들하고 저를 비교해가면서 저를 못난이로 만들었죠. 근데 음, 이게 힘들다 저게 힘들다 하면서 저는 제가 저를 잘, 사랑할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 지금은 근데 제가 저를 정말 많이 좋아합니다. 저는 요즘에는 친구들이 힘들다고 다가와, 다가오면은 아, 그래서 힘들었구나 라고 먼저 한 번 더 생각을 해주고 공감을 해주고 또 주변 사람들하고 저를 비교하면서 깎아내리지 않아요. 저는 많은 노력을 했거든요. 매일 제가 좋아하는 걸 찾았어요. 잘하는 거를 한두 가지씩 찾아 나갔습니다. 정말 사소한 것부터. 예를 들면 저는 유부초밥을 정말 잘 만들어요. 유부주머니에 밥을 적당량을 넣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를 잘하고요. 출근길에 저희 집에서 지하철역까지는 걸어서 십오 분 거리인데 저는 뛰어서 오 분 만에도 갈 수 있어요. 달리기를 잘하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의 변화의 시작이었습니다. 어, 그렇게 하나 둘씩 찾다 보니까 제가 꽤 괜찮은 사람으로 보였던 거예요. 자신감을 얻고 있었던 거죠. 자신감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워야 자신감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보다 잘난 게 많아서 생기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저를 알고 정말 저를 사랑할 때 자신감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자신감을 더 키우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을 할 거예요. 매일 저한테 칭찬도 계속 해줄 거고요. 좋아하는 거, 잘하는 것도 계속해서 찾을 거예요.